먼저 돌연변이입니다.
진짜 기자가 되고 싶습니다.
기자가 되고 싶은 취준생.
그럼 인터뷰 하나 따올 수 있나?
백수 탈출을 위한 최종 미션은 인터뷰 되겠습니다.
지 남자친구가 생선으로 변한
어? 생선? 생일 선물! 남자친구가 생일 선물로 변신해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야, 뭐야? 일단은 무작정 제보자를 찾아갔건만.
계세요?
여기 계셨구나, 내 이상형. 어머나!
누구세요?
전 남친 송중기는 늑대인간이더니 현 남친은 생선인간인 박보영의 기구한 러브스토리.
삼십만 원이니까 괜찮지?
삼십만 원?
근데
일당 삼십만 원짜리 임상실험 고액 알바에 참여한 후에 생선이 되었다는 화로 남친의 슬픈 사연일랑 내 알바가 아니야. 일당 삼십만 원짜리 꿀 알바를 너 혼자 해? 음? 아쉬운 대로 알바비 대신 현상금 사냥에 나선 여친.
네, 감미제약입니다. 어, 거기서 도망친 사람 돌려주면 얼마 줄 수 있어요?
와, 너무하다.
아유, 저런 저런.
뭐라고요?
팔았다고요.
진짜 너무하네. 얘 기자 취업도 물 건너간 거야 그럼?
그럼 이렇게 합시다. 나랑 같이 가요.
음.
보여주면 되잖아. 생선인가?
오.
그리하여 시작된 위장 취재 몰래카메라 추적 육십 인분.
몇 호 왔어?
이백일 호요.
누가 배달의 민족 아니랄까봐 철가방 하나면 어디든 무사 통과인 대한민국의 흔한 보안 시스템.
배달이요.
응?
아직 정확한 위치는 모르나 봐요.
아마도 여기일 것 같은데.
오케이.
오.
보안 카드로도 출입이 불가한 통제구역이라니 여기 갇혀있는 게 확실하거든요.
아, 들어갈 방법이 있긴 한 거예요?
너 하고 있는 거 맞아 지금?
하고 있다니까. 문남성들의 마음에 불을 지필 국민 여친의 매력발산 퍼포먼스. 아야야야야, 박보영이 물에 젖었다. 빨리 나와봐, 빨리 나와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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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야 어디? 열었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어? 그지?
아무것도 없긴 이쪽에서 냄새가 나는데 음? 비린내가.
당신들 뭐야?
자, 공개합니다. 아! 목인 뭐야, 대박 특종이지. 기회를 놓칠세라 인증샷.
그야말로 충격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반신도 아니고 상반신이 물고기라니 그야말로 충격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는 겁니다.
제약회사는 심지어 이 청년을 감금하고 끔찍한 생체 시험을
호호. 제약회사의 부주의로 인어도 아니고 그냥 생선이 되어버린 청년 덕분에 진짜 기자로 채용된 상원씨.
이야.
이제부터 넌 개에 대한 모든 걸 알아오는 거야. 생선인간.
정직원이 되기 위한 심층 취재는 잠시 후에 진행. 다시 돌연변입니다. 대국민 사과 기자회견에 나선 제약회사.
인류의 식량난을 일거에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물질이었다.
자, 이거 하나만 잡수어봐. 며칠을 굶어도 배가 안 고파. 모든 병이 씻은 듯이 싹 사라지는 기적의 명약.
음.
어, 체내에서 자가증식을 하는
좀 쉽게는 설명이 안 됩니까?
쉽게 좀 설명해 주세요. 기자분이 직접.
어, 이게...
잠시만요. 그럼 삼 일간 아무것도 먹지 않고도 별 문제 없이 연명할 수 있다는 거네요?
오, 잘하는데.
게다가 암의 발생까지 억제하고요?
그럼 뭐야? 인류의 식량난을 한 방에 해결하고 인간 수명도 획기적으로 늘어...
뭐야?
나왔어 헤드라인.
이건 노벨상감이지 않습니까?
사과하러 나왔다가 노벨상 수상으로 마무리된 기자회견.
노벨상은 한국에서 최초이지 않나?
아니야, 전에 있었어.
그럼 뭐야?
호호.
노벨 의학상이야?
의학상은 최초잖아요.
최초죠, 최초. 기자들이 뽑은 미래 노벨 의학상 수상자께서 일개 인턴 기자 인터뷰 요청을 받아줄 리 없으니 하는 수 없죠.
음.
또 직접 찾아가는 수밖에요.
왔다 왔다 왔다. 왔어.
기필코 정직원이 되겠다며 보영씨까지 동원해 진행된 게릴라 인터뷰. 이거는 우리 생민이가 잘하는데. 아무튼 일단 신원 확인부터.
변석훈 박사님.
박사님! 박사님! 저 몇 가지만 물어봅시다. 왜 이렇게 인터뷰를 피하시는 겁니까? 뭔가 숨기시는 거라도 있습니까?
박사님 취미는 뭡니까?
실험 전에.
여기요.
내 취미? 낚시다 이놈아, 낚시. 취미가 낚시인 박사님 연기에 낚여 쓰러진 약골 기자를 뒤로 하고 도망치던 박사님.
오.
추격자가 방향을 바꾸자 서둘러 같은 방향으로 뛰어가더니만 충분히 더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더 이상 도주를 하지 않고 알아서 멈추는 이런 상황을 우리는 미인계라 부릅니다. <laughs> 그러나 궁지에 몰리면 여지없이 낚시질.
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었어 낚시가?
어머.
근데 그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너무 멀쩡해 피해자가.
어, 어떻게 도망갔어요?
도망간 박사 대신 건진 사건 사고 기사 한 건. 이것도 나름 특종인 듯. 자, 이제 하체가 어류면 인어 대접받을 텐데 상체가 어류라 생선 취급받는 돌연변이의 결말입니다.
좀처럼 식을 줄을 몰랐다.
하루아침에 어류계 유명 인사가 되어 전 국민적 스타로 떠오른 박구.
부도덕한 생체 실험에 대한 비난이 이어져 흉측하게
미끈한 피부에 커다란 눈망울을 가진 개성 있는 외모로 연일 쏟아지는 사인 세례에 매일 업데이트되는 인증샷과 동영상도 모자라 이제 본격적인 관리가 필요함을 느낀 박구.
구라는 돌연변이를 낳게 만든 우리 사회의 고질적인 병폐들에 대한
쌍수를 할까?
아,
아, 코를 세워? 아니면 여기다 보톡스를? 아유, 이거 사인 해줄게요. 에이, 정말.
유죄를 예상하셨습니까?
사람 얼굴을 생선으로 만들었는데 고작 징역 사 년에 영업정지 구 개월이라니. 이 나라의 사법제도야말로 돌연변이의 다름이 아니라는 변호사.
아, 그 애초부터 힘든 싸움이라고 예상했었습니다.
여기서 이 사건의 또 다른 주요
계약 시즌엔 비정규직 단체와 김장철엔 농민들과 함께 부족한 머리숱 신랑 배춧잎으로 보충한 채 그들의 인권을 대변해주시는 인권 변호사 되겠습니다.
각종 파업 집회 현장에서 누구보다 앞장서서 소수자의 인권을 대변해오던 인물이었다.
네, 꼭 이길 겁니다.
그러나 마냥 두고 보기만 하기에는 목이 탄다는 의뢰인.
우리가 이제 그 피해자다 뭐 이런 거를 각인시키는 데는 성공을 했어.
의뢰인의 갈증 해소엔 실패했어요.
어, 여 물 좀 많이 갖다 줘요.
생선에겐 물이 필요하고 인간에겐 돈이 필요한 게 세상 이치건만.
월세 안 주실 거예요?
자기 변호 하나 제대로 못하는 변호사.
아이고.
제 월급은 주실 거죠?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는 건 박구 씨도 마찬가지죠.
그 무렵 구의 몸은 빠르게 생선화되고 있었고
엠알아이 찍다 고주파 열에 생선찜이라도 되면 어쩌려고 그래?
없었다.
귀엽고 깜찍한 고양이로 변했으면 알바라도 뛸 수 있을 텐데 하필 생선이 뭐니 생선이. 확 횟집이나 차려버려. 자, 생선인간은 과연 제약회사와의 법적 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승리는 둘째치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 수도 있기는 한겨. 생선인간을 연기한 게 이광수라니. 그럼 저 생선은 방어야?
뭐야?
돌연변이였습니다.